한나 손 봐봐, 손. 어이구, 손 봐.
아빠 이쪽 봐.
괜찮아. 색칠하라고 준 거 선물해 준 거라서 괜찮아.
누가?
어? 엄마가 선물했지.
아니, 아빠도.
그래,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.
이거 원래 우리 집에 있던 거야.
아니야, 누나.
아니야.
어, 뭐야? <laughs> 뚜껑이 날라갔네.
이거 하나 쓰지도 않았는데 다 썼어.
그랬어?
어.
괜찮아.
산타 할아버지가 중고 준 거 아니야, 중고?
어?
중고로 갖다 준 거 아니야, 중고?
어?
중고?
아니라니까. 할아버지는 안 써.
다른 친구가 쓰던 거 갖고 온 거 아니야? 그 친구 울어가지고 갖고 온 거 아니야?
얼굴 만지면 안 돼, 한나. 그거 다 하고 손 꼭 깨끗하게 씻어야 돼, 알지? 그 손에 막 묻었으니까.
어, 뭐야?
그 나중에 닦으면 돼, 한민아. 그 물티슈로 닦자. 그거.
옛날에 엄마가 음식할 때
아, 뭐야?
왜?
손으로 하니까.